영상툰은 해롱이 영상툰. 사장님의 뜻밖의 거지 코스프레 이야기입니다. 사장님은 해외 유학 시절 나름 부유층에 속했지만 거지처럼 입고 다니셨다고 했어요. 얼마나 거지같이 입고 다녔으면 주위 친구들이 밥은 제대로 먹는지 걱정했대요. 그중에 오지랖이 많은 한국 토종 여자 사람 친구가 있으셨는데 사장님을 정말 거지로 생각하고 도시락을 매일 싸와서 사장님께 드렸대요. 사장님은 도시락을 싸주는 이유도 모르고 그냥 악의 없이 드셨다고 했어요. 생각해보니 자기를 진짜 처량한 눈빛으로 본 것 같대요. 그렇게 시간이 흘러 대학 졸업식이 되었을 때 졸업식을 마치고 학교를 나오는데 앞에 사장님 아버지께서 리무진을 타고 오신 거예요. 리무진 등장에 온 시선이 사장님께 집중되었고 그 중에서 제일 당황한 얼굴로 도시락을 싸주던 여자 사람 친구는 돈이 그렇게 많으면서 내 도시락은 왜 받아먹은 거냐고 엄청 화를 내셨대요. 사장님은 정말 아무 생각 없이 받아먹은 거라 자기를 거지로 생각했을 줄은 상상도 못했다고 그 친구분께 사과했대요. 아직도 그 도시락을 싸주던 친구랑은 연락하신다고 합니다.